자, 의사소통 시 눈 맞춤과 신체 접촉의 문화별 차이 틀리죠, 이거. 신체 접촉. 눈 마주치는 거 어디 가면 또 무례하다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다 내용, 소재 자체가 다 평이해요. 자, 예, eye contact, 눈 맞추는 것이 어쩐다? 특히 중요한 것 같다 이 말이야. 백인 앵글로색슨 문화에서는 눈 맞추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 자, 이 가져오고 그 다음에 is 동사, 얘가 보어죠. 그 다음에 that이 진주어. 동사 주격보어, 주격보어로 명사하고 있는 거지. 자, 전통적인 영국 문화의 일부다 이 말이야. 예를 들면 that 이하 하는 게. 근데 자, 진주어 1 표시하고 진주어 2 표시해야 되겠네. 조심해. 요거 챙기면 되겠네요. 뒤에 and가 있잖아요. and를 해서 주어절 두 개. 다른 사람들이 유지해야 돼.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예? 떨어져 있어야 거리를 둬야 되고 그리고 접촉이야. 또 다른 사람과의 신체 접촉이 피해져야 돼. 자, but이 제외하고라는 전치사다. 조심하시고. 가장 친밀한 상황을 제외하고 모든 상황에서. Except의 의미다. 이거 챙기시고. 자, 친밀한 외우시고. 엄청 친하지 않으면 어쩐다. 다른 모든 상황에서는 피해지는 거야. 이거 수동 챙기세요. 어디다 챙기고. 이게 어쩐다. 영국, 전통적인 영국 문화의 일부다 이 말이야. 자, 이런 사회적인 관습이죠. 컨벤션, 관습. 자, 다루는. 다른 사람을 멀리서 이렇게 다루는 이런 사회적인 관습 때문에 자, 영국인하고 다른 백인 앵글로색슨 문화에서는 rely on 의존하다죠. 아주 많이 의존한다 이 말이야. 뭘로? 가까이 안 가니까 눈, 눈, 눈. 예? 눈에 의존한대. 개인적인 소통에 있어서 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예? 그럼 눈 보면서 소통을 하겠지, 얘네들은. 자, 많은 다른 문화에서 하지만 어쩐다. 사람들이 함께 가까이 있죠. 신체 접촉하잖아. 예? 가까이 있고 그리고 친밀한 이런 신체적 상호작용, intimate 아까 있었어. 이거는 외우시고 친밀한 이런 신체 상호작용이 사회 상황에서 어쩐다. 일상이다 이 말. 일상이야. As 원급 as네. 자, 눈 접촉이 영국에서 일상인 것처럼. 그래서 대동사 앞에 is 있으니까 is 해야지. 예? is 다음에 루틴이 생략된 거잖아요. 눈 접촉이 영국에서는 뭐인 것처럼? 일상인 것처럼. 예? 친밀한 신체 접촉이 일상이다 이 말이야. 예? As 원급 as 그때 써놨잖아. 여러 번 나왔고. 자, 그래서 이거는 영작 이 정도 하면 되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As 원급 as로. 자, 지중해, Mediterranean이니까 지중해 문화에서 하지만 둘 다요, 둘 다. 예? 접촉과 다른 사람의 냄새네. 체취, 예, 체취가 어쩐다. 예상된다 이 말. 이건 친밀하지. 지중해니까 그 이탈리아, 그리스 막 이쪽이야, 이쪽. 영국은 이쪽이잖아. 앵글로색스 틀리잖아요. 예상된대. 얘네들은 신체 접촉 하잖아. 막 비주하고 막 그러잖아요. 뭐 하면서? 상호작용 하면서. 이거 어법 챙기면 되지. 뭐 어렵지 않아. 지금 내용 자체도 어렵지 않아.